안녕하십니까. 네, 요즘 이 꽃이 아주 보기 좋습니다. 오늘 대표적인 여름꽃 능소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능소화도 한방에서 약재로 이용합니다. 제가 떨어진 꽃을 하나 맛을 보겠습니다. 달달하고요, 먹을만 합니다. 이 능소화는 능소화과의 덩굴성 나무로 중국이 원산입니다. 옛날에는 양반집에만 심었던 나무라서 양반꽃이라고도 불렀습니다. 그런데 이 꽃에 독성이 있다는 얘기가 있었고요. 특히 꽃가루가 눈에 들어가면 실명한다는 속설이 있어서 심기를 꺼려했던 나무입니다. 7월에서 9월경까지 오랫동안 화려한 꽃이 피고요. 덩굴을 올리면 훌륭한 경관이 되기 때문에 가정집보다는 가로변이나 공원 등에 주로 식재를 해왔습니다. 네, 그런데 주민들로부터 꽃가루가 날리면 눈에 들어갈 수 있고 또 눈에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냐는 민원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산림청에서 이 능소화 유해성 연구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를 발표했는데 이 능소화는 독성이 없었고요. 섭취에도 안전한 약초로 밝혀졌습니다. 이 능소화의 꽃과 잎, 줄기 등 전부에 독성이 없었고요. 한약재로 많이 이용되고 있는 감초나 고삼, 백선피보다도 오히려 세포 독성이 낮았고 생즙을 마시는 익모초나 간에 좋은 헛개나무와 비슷한 약초로 밝혀졌습니다. 네, 이 능소화는 동양에서 전통적으로 이용해온 한약재입니다. 일부 도서는 독성이 있는 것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한약명이 이 꽃을 능소화, 뿌리를 자이근, 잎과 줄기를 자이경엽이라고 합니다. 맛은 맵고 시며 약간 찬성질이고 말씀드린 대로 독성은 없습니다. 네, 이 꽃을 생식해도 되고요. 또 말려서 수시로 차로 마시면 좋고 잎과 줄기, 뿌리를 채취해서 말려서 달여서 복용합니다.
네, 약효를 부위별로 말씀을 드리면 이 꽃은 뭉친 피를 풀어주고 혈액을 맑게 하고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합니다. 어혈로 인한 월경 불순, 월경이 없는 증상, 산후의 질병, 대하증, 복통, 자궁출혈 등 부인의 약재라 할 만큼 여성질환에 좋습니다. 또한 강정의 효능이 있고요. 정신을 안정시켜주며 당뇨, 대변과 소변 불통, 몸이 마르거나 쇠약해지는 증상을 치료합니다. 이 능소화의 잎과 줄기는 피부 가려움증, 손발 저림증, 관절염, 인후종통 등 기관지 질환, 바이러스 감염증인 풍진, 몸이 나른하고 아픈 증세를 치료합니다. 또 능소화의 뿌리는 풍을 없애고 어혈을 풀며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경락을 잘 통하게 합니다. 풍으로 허리와 다리를 쓰지 못할 때 통풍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네, 최근에 이 능소화 추출물이 당뇨 합병증을 치료 예방하는 조성물 특허가 났습니다. 당뇨에 좋은 약재이고 지방간이나 비만 등에도 다른 약재와 섞어 복용하면 좋습니다. 네, 이 능소화 꽃은 피는 대로 따서 햇볕에 말리고요. 잎과 줄기, 뿌리도 필요한 대로 채취해서 햇볕에 말려 이용합니다. 네, 약재 이용은 하루에 말린 꽃은 10 내지 20g, 말린 잎과 줄기는 30 내지 50g, 말린 뿌리는 20 내지 30g을 달여서 복용합니다. 말린 꽃을 한두 송이씩 뜨거운 물을 부어서 차로 우려 마시면 피를 맑게 하고요, 잘 돌게 하고 당뇨에도 좋습니다. 오늘 능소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